이번엔 꼭 된다. 몸이 점점 가벼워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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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진짜 성공했어! 우와, 내 모습이 보여. 오, 왠지 조금 무서운걸? 뭐야? 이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은? 와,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. <laughs> 재밌다. 헤헤헤. 유령 지나갑니다. 와, 뭐야? 신기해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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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 진짜라니까. 나 진짜 유체이탈에 성공했어. <laughs> 느낌이 깃털된 것처럼 가벼웠어. 입시 스트레스가 싹 가신다니까? <laughs> 믿고 싶어도 믿기질 않아. 유체이탈이라니? 그럼 오늘 밤 보여줄게. 내가 무슨 잠옷 입고 자는지 맞추면 되잖아. 좋아. 그럼 무슨 잠옷인지 맞춰봐. 알았어. 기대하시지. <laughs> 어, 맞추면 떡볶이 쏠게. 오늘 꼭 성공해 보이겠어. 오호, 오호. <laughs> 됐다. <laughs> 다 왔다. 몇 동이었더라? 어? 밤이 늦었는데 꼬마가 그네를 타고 있네?
어, 왜요? 밤에 그네 타면 안 돼요?
응. 어? 꼬마야, 내가 보이니?
보이는데요? 혹시 귀신이세요? 아니면 외계인?
아니야, 누나는 사람이야. 너도 유체이탈한 거야?
그게 뭔데요? 누나가 사람이면 집은 어딘데요?
저 뒤에 포공빌라 살아. 진짜 사람이라니까? <laughs>
아, 포공빌라 사시는구나. 헤헤헤.
뭐가 웃긴 거야? 빌라라고 무시하는 거야?
그런 거 아니에요. 미안해요, 누나.
어, 나도 한번 해보자. 음, 진짜 되는 걸까? 어? 몸이 떠오른다. 와, 내가 보이잖아. 와, 진짜네? 진짜 되는 거였어. 와, 어, 어? 너도 유체이탈에 성공했구나. 내 말 사실이지? 맞아, 진짜 될 줄 몰랐는데 너무 재밌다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됐어, 됐어. 어? 무슨 말이야? 뭐가 미안하단 거야?
엄마, 누나가 이상해. 내 장난감 가지고 놀아.
입시 스트레스 때문일 거야. 슝, 쾅. 지구는 우리가 지킨다. <laughs>